안녕하세요, 민물고기고수입니다. 자, 얘도 바지입니다. 바지. 예, 뭐 이제 뭐 봄 지나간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사실 5월 초가 봄이지만은 날씨를 보면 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여름 바지 착용할 수 없고요. 밤은 또 틀립니다. 예, 그렇지만은 뭐 대부분 다 낮에 활동 많이 하시고요. 밤 낚시를 하시는 분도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은 그래도 주로 다 또 더워도 낮에 낚시를 많이 하세요. 자, 얘도 이제 낮 기준으로, 예, 여름용 바지입니다. 여름용 바지. 예, 여름용 바지고요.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뭐 앞에 추천드렸던 동일 브랜드. 예, 참 요즘 땡처리 찾기도 참 좀 힘듭니다. 사실 땡처리를 찾기가 힘든 게 아니고 땡처리가 이게 좀 땡처리도 단가가 좀 많이 올라가 있어요. <laughs> 예전에 이제 뭐 90% 이렇게 막 가던 땡처리가, 예, 지금 요즘 보면 뭐 한 80%까지 이렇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져 있던, 예, 뭐 이런 단돈 10,000원대, 뭐 이런 단돈 10,000원 전후, 아니면 단돈 10,000원도 안 되는, 예, 이런 땡처리들이 좀 요즘 있긴 있는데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대부분 다 뻔히 이거는 딱 보면은, 예, 저는 이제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뻔히 이거는 클릭해봐야 이거 뭐 사이즈 없다는 걸 대충 짐작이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짐 안 합니다. 예, 딱 있다 싶은 거. 근데 그게 요즘 많이 없어요. 자, 얘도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돼요. 예, 요즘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뭐 길게 설명드리는 거, 예, 필요 없고요. 자, 일단 뭐 한 가지는 지금 뭐 물가, 뭐 모든 물가가 다 올랐습니다. 월급 빼고 다 올랐다 그러죠. 예, 뭐 시장을 나가보든 하다못해 그냥 시장에 나가서, 예, 하다못해 제가 그냥 뭐 비교, 웬만하면 저도 비교 안 하는데 하다못해 그냥 시장에 나가서 그냥 뭐 시장을 나가든지 아니면 그냥 인터넷에 또 그냥 묻지마 브랜드, 예, 모든 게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예, 전제를 둡니다. 모든 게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하다못해 그냥 얘 지금 땡처리하는 가격하고 얘는 지금 뭐 출시가도 의미가 사실은 없지만은 얘도 지금 한 15만원에 지금 출시를 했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땡처리를 지금 합니다. 예, 지금 15,000원에 90% 땡처리죠. 거의 10분의 1이니까 90% 땡처리 하는데 이 15,000원 요즘 시장 나가보면 이렇게 바지 모양 돼 있는 그 마네킹에다가 가격표 이렇게 딱 붙여놓죠. 보면 바지 하나에 12,000원, 뭐 13,000원, 뭐 때따라서 뭐 바지도 여름 바지도 뭐 좀 디자인 좀 들어간 거 보니까 묻지마 브랜드도 뭐 2만원짜리 뭐 3만원짜리 다 있는데 뭐 그게 물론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. 예, 안 좋다는 건 아닌데 하다못해 뭐 이렇게 일단 완전히 이렇게 검증된, 예, 뭐 신축성 좋고 착용감 좋고, 그리고 제가 항상 이 바지에는 좀 민감한 게 신축성이라든지 이런 착용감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거 있죠. 이거 앞에 이거 앞지퍼 이거 이빨 빠지는 거. 바지 이거 앞지퍼 이빨 한번 빠져가지고 수선점 가면은 요즘 돈 10,000원 기본입니다. 그냥 바지 값이 나와요 그냥. 그리고 또 뭐 찾으러 가고 며칠 뒤에 찾으러 와라 뭐 이 양쪽 포켓에 있는 뭐 이런 거. 예.
주머니, 지퍼 주머니 안에 있는 이 자크들 이런 것들 뒤에 백 자크 이런 거, 예, 이런 것들 이빨 나가 버리는 거. 예. 차라리 그냥 자크가 없이 그냥 단추를 해놓든지 아니면 그냥 덮개를 하나 해놓든지, 자신 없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빨 나가 버렸고 이 남들이 볼 때 좀 지저분하게 그냥 뭐, 예. 특히 뭐 뒷자크라든지 뭐 이렇게 옆에 사이드는 상관이 없는데 앞지퍼 이거 나가면 진짜 큰일이에요. 이거는. 예. 이런 거가 이제 항상 뭐 마운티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린 뭐 레드베이스도 그렇고 다 입어보지만은 뭐 웨스트우드니 뭐 바지 다 입어보지만은 정말 제가 뭐 어디 긁혀가지고 바지가 찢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얼룩이 너무 심하게 묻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착용 못한다 뭐 그런 경우는 있어도 지금까지 그렇게 뭐 앞지퍼 오르락내리락 해도 뭐 이런 거 이빨 빠지는 건 뭐 대부분 다 요즘 뭐 이름 있다 싶은 브랜드는 대부분 다 그런 거 없어요. 예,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묻지마 브랜드는 비슷한 가격인데 그런 게 많이 있어요. 보면 이건 뭐 몇 번 이렇게 했는데 이빨 그냥 빠져버려갖고 이렇게, 예, 진짜 짜증나죠. 예. 자, 얘 뭐 그냥 간단하게 들어오셔갖고 이거 설명 보시면 돼요. 신축성하고 뭐 이런 거 돼가지고 시원하고 그냥 이제 여름에 이제 착용 가능한 거 이제, 예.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되고요. 얘도 지금 뭐 가격대, 예, 많이 떨어져 있어. 예, 지금 뭐 최저가 해가지고, 제가 뭐 이렇게 뭐 굳이 짚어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름만 그냥 마운티아 프리 M 팬츠입니다. 마운티아 프리 M 팬츠. 예, 지금 펜인데 제가 또 지금 빨리 적느냐고 또 앞에 2로 했는데 그냥 팬츠 치시면 되고, 2로 해도 되고요. 그냥 마운티아 프리 M 팬츠라고 치시면 돼요. 마운티아 프리 M 팬츠. 예. 마운티아 프리 M 팬츠라고 치시면은, 지금 앞에 보시면 이제 보시면 뭐 요즘에는 이제 배송료 포함해갖고 이렇게 나오는데 뭐 17,000원부터 시작하죠. 배송료 포함해가지고. 예, 17,000원부터. 이 배송료 포함돼서 17,000원입니다. 그러니까 배송료를 제하면은 이 바지 가격이 지금 15,000원 정도에 판매하는 곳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예. 뭐 원하시는 사이트, 예, 즐겨 찾는 사이트 있으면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는 것보다도 제가 지금 뭐 짚은 거는 뭐 일단 최저가에 일단 있는가 해서 이렇게 최저가를 짚었습니다. 예, 최저가 지금 들어가니까 15,000원에, 예, 15,320원에 사이즈, 예, 76, 81, 86, 91, 96 전부 다 있고요. 예, 색상은 동일, 예, 네이비 한 가지입니다. 예, 15,000원. 뭐 출시 가격 지금 15만원 출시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으니까 10분의 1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택배 포함 17,000원, 뭐 택배 포함 18,000원, 택배 포함 17,000원, 택배 포함 18,000원인데 뭐 요 보시면은 들어가셔가지고 저보다 뭐 더 잘하시는 분들은 혜택 뭐 이래저래 받으셔가지고 더 저렴하게도 또 구매하시는 분도 많은 계신데 일반적으로 뭐 요렇게 정도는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보시고 편한 곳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요즘 뭐 7시는 한낮이고요. 7시도 한참 지나가지고 요즘 뭐 8시가 거의 다가와야 이제 저녁입니다. 해 상당히 많이 길어졌어요. 그렇다 보니까 요즘 낮에 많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더워도. 예, 저도 이렇게 왜냐면은 저도 이렇게 저는 이제 해가 지고 이제 저녁에 이렇게 뭐 짬낚삼아 이렇게 출조를 나가 보면은 낮에 이렇게 왔다 간 흔적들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낚시했던 흔적들. 예, 뭐 지렁이통 버리고 가신 분들, 뭐 떡밥 봉지 버리고 가신 분들, 예, 이 흔적들이 많이 보여요. 예. 뭐 낮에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개 자동적으로 추천도 지금 뭐 밤에 솔직히 어젯밤에 저는 솔직히 뭐 지금 내일 동네에도 있고요. 예, 밤에 예, 새벽 4시까지 있었는데 동네에도 있고 위에도 스키파카 입고 있었어요. 스키파카. 예. 처음에는 뭐 일반적인 그냥 바람막 입고 있다가 새벽에는 뭐 노지에 계셨던 분들은 다 잘 아실 거예요. 예, 완전 요즘 웬만하면 뭐 스키파카 아니면 밤에 못 버팁니다. 예. 그렇지만은 주로 이제 낮에 활동 많이 하시고 이제 여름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름 의류 많이 추천드리고 지금 여러분들께 뭐 스키파카 뭐 추천드리는 건 좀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전에 또 많이 추천드렸었죠. 예. 자, 지금 계절에 맞게끔 추천드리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